눈이 땡그레지셨네요. 왜 이렇게 땡그레지셨나요?
뭔가 좀 인생샷 건질 만한 게 없나 보고 있었어.
어? 어때? 처음 나보니까 좋나요?
괜찮네, 여기.
괜찮아?
괜히 핫플이 아니네.
접근성이 용이하잖아, 외국인들한테는.
여행 온 사람들은 솔직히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하지. 근데 나같이 좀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오기가. 어디야? 이거 괜찮은데? 노란 글씨. 이번에 헉! 문 닫았네.
오늘 쉬는 날인가 보다. 딴 데 가자.
그래서 요걸로 두 개 한다?
그래요.
음료수는?
음료수는 뭐가 있어?
음료수는 무슨 티가 있고 무슨 주스가 있고
오렌지도 있고. 누씨, 공부했다며.
오렌지 주스가 있고 뭐?
어? 어떻게 생각하세요? 공부했다며.
음식 종류는 또 다르지.
자, 오늘 식당을 왔는데 어떤가요?
기다리는 것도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무작정 오는 것도 안 좋아해. 근데 또 막상 오면 맛있게 먹긴 해.
아니야, 나도 태국 올 때마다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.
배 아프고 그래?
응. 올 때. 대부분 그러지 않냐?
뭐가 안 맞네.
물.
술. 맞지?
저기요, 술은 아니에요.
100% 술이야.
<laughs> 술은 아니에요. 물이에요, 물. 이게 뭐라고 이름이?
롱한.
몽환.
맞아요?
아, 식혜. 식혜 좀 덜 익은 거.
맞네. 나를 계속 찍고 있는 거야?
응.
뭐 하는 거야?
뭐하는 짓이야? 내가 찍고 있다. 그 여자의 개인편. 괜찮나요? 이거?
그거를 여기다 풀어서 먹는 거야. 뭐, 맞잖아.
너 똑바로 안 할래? 너 사신다면서요. 현지인이 되겠다면서요.
그래, 현지인이 말한 대로 하는 거잖아. 여주라서 끝에 좀 쓴맛이 난다. 입맛에 맞아?
괜찮아.
다행이네.
안 가봤어?
응. 술을 아예 안 먹으니까.
네가? 나보다 술을 그렇게 잘 세우고 내가? 어? 나 진짜 너랑 술 먹은 게 몇 년 전이다, 야.
근데 너희 집 옥상 가서 먹었잖아.
그러니까 몇 년 전이라고. <laughs> 몇 년 전이잖아요. 누가 얼굴도 안 보이고 그냥 도망가서. 그러고 보니까 내가 잡으러 왔네.
저희는 밥 맛있게 먹었고요. 이제 다음 코스는 티추카.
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? 자연적으로 하라 그랬죠?
너무 자연스럽습니다, 지금.
일단 그럼 가자. 없는 놈의 고양이 뭐 하는
저기 또 있어.
야옹, мя옹. 왜 이렇게 많아? 어? 지하철역에 처음 앉아본다고?
어.
대박. 근데 우리 바로 내려야 돼.
응.
투축카 도착했습니다. T1. 여기 다행히 스카이워크랑 연결이 돼 있네요. 사람이 많아가지고 웨이팅인가 봐.
어?
사람이 많아서 웨이팅인가 봐.
사람이 많아가지고 1등이라고?
그런 거 같은데?
모르지 뭐. 그게 아니고 웨이팅 아니야?
지금은 스탠딩 자리만 있고 테이블 자리만 20분 기다려.
어.
그냥 스탠딩에 앉을까?
힘들걸?
잠깐 보고 사진 찍고 내려.
에이, 그러면 안 되지. <laughs> 서서 먹니?
대충 서서 먹는 거지.
에이, 왜 이래. 없어 보이는 척 하지 말자.
뭐가 제일 없어 보여.
너 말이야, 너. 어떻게, 처음 와본 루프탑은 어때? <laughs> 뭐 열심히 주점주점 거려.
어때? 처음 와본 루프탑은 어때?
왜 따라하세요? 자, 내가 물어볼게. 어때? 처음 와본 루프탑.
일단 생각보다 좀 떨리고 기대가 돼.
떨려? 기대가 돼?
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거든. 근데 막상 오니까 조금 뭔가 텐션 올라가고 있어.
그래서 30만 찍고 내려오려고 그러셨어요?
에이, 20분 기다리는 건 좀. 넌 어때?
난 뭐, 그렇게 뭐, 특별하지 않아. 일상이라. 나 진짜로 일상이야.
일상은 오버지. 태국에 가끔 오잖아.
아이, 형은 얘기하는 거.
루프탑 자체를 가끔 오면서 뭐 일상이야, 일상은.
루프탑은 일상이에요.
나도 일상이야. 우리 집이 31층이야. 여기 지금 30, 40층이잖아.
저 그럼 우리 집 고도가 몇 층일까요?
그래. 그것도 루프탑이지. 일상이지. 일상 맞네. 인정. 나도 일상. 너도 일상, 나도 일상.
아, 미안합니다.
우리 모두 일상.
내가 실수했네.
나도 일상이라 뭐 무난해.
무난해? 갑자기 말이 바뀌었네? 무난해?
편안합니다.
<laughs>
어머, 여러분 너무 야해요. 나대지 마. 너도 좋아하잖아.
형 저런 거 안 찍어요.
좀 찍어. 나는 예쁘고 아름다운 것만 찍는 사람이야.
고추 달리고 저땡이 달려있는데?
천박하게 고추 저탱이가 뭐예요. 천박해 죽겠어.
뭐라 그래?
남성 생식기와 여성의 유방.
만나서 반갑다. <laughs> 어때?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그러니까 이런 걸로 찍어야지. 이거 갖다 써. 소리는 안 들어가겠지만 영상은 쓸 수 있어.
이게 바람이 날리는 게 분위기 있긴 하네. 배터리 같긴 하다.
흐느적 흐느적 거리니까. 아, 머리가 좋아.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을까? 너 탐나? <laughs> 너무하지, 이거. 어떻게 하나도 안 보이냐? 지금도 안 보이지?
와우.
아, 이제 보니까 우리가 일찍 왔네.
재밌었냐? 그래, 웨이팅 엄청 많아졌네. 재밌었어?
지금 내 얼굴 특히 찍지 말아줄래?
<laughs> 저 이제 배 아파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호텔 화장실 가고 있어요.
그 화장실 급하다고 생각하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들은 보통 지하철 가잖아. 대부분이 호텔을 생각을 못 하거든.
난 천재니까.
호텔 화장실을. 천하에 재수 없노?
천하의 재수없으면서 저 언제적이야.
너가 아까 그랬잖아. 너 80년대생이잖아.
초딩이야 뭐야.
너가 똑같이 해줬잖아, 내가.
<laughs> 초딩 미쳤다.
어떻게 해야 돼, 내가 너를. 생겼네. 없었는데?
어때?
뭐가 어때요, 뭐가?
여기 에스컬레이터 빨라?
빠르지. 한국에 비해서는 한 절반 이상 빠른 것 같은데.
오, 난 사실 몰랐는데 네가 말하니까 되게 빠른 것 같긴 하네.
누워서 와봐. 누워서 와봐.
머리카락 껴가지고 모가지 다 뜯겨.
땡겨.
끔찍한 소리를 하고 있어.